반갑습니다. 예, 위정현 교수입니다. 최근 이제 게임 업계를 이제 보게 되면 뭐 게임뿐만 아니라 지금 뭐 아이티 업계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지금 네이버, 카카오도 어, 급격하게 지금 좀 무너져 가고 있는 그런 어떤 느낌이 좀 듭니다. 그런 점에서 이제 게임 업계 또는 콘텐츠 아이티 전반, 그러니까 유일하게 지금 영상 쪽, 그러니까 드라마라든지 뭐 영화 쪽만 조금, 어, 또는 케이팝 이런 음악 쪽만 좀 잘 나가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티하고 지금 게임이, 어, 조금 무너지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우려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어떤 그, 그 연장선에서 보게 되면 게임 업계도 최근에는 어떤 밝은 뉴스보다도 즉 힘이 나고 우리가 이제 전투지를 뭐 게이머들과 더불어서 한번 야 이제 싸워보자라는 전투지보다는 힘 빠지는 이런 뉴스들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어, 발표가 된, 어, 크래프톤이 아이언메이스, 즉 다크앤다커 영상이 어, 제가 이제 이전에 찍었던 영상이 있었습니다만, 어, 다크앤다커의 아이피를 확보하는 계약을 크래프톤이 체결했다라는, 어, 상당히 놀라운, 어, 보도를 좀 들었었습니다. 왜 이게 이제 놀라운 보도냐면, 어, 과거에 사실은 이런 상도의라는 게 있었는데, 그러니까 상도덕이라고 부르죠. 근데 최근에 이제 게임 업계를 보게 되면 이미 이제 상도덕은 물 건너간 이런 어떤 하나의 반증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어, 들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게 제가 이 문제를 조금 더 심각하게 좀 바라보고 있냐면, 단지 이 문제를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아이언메이스 같은 어떤 다크앤다커의 개발사입니다. 아이언메이스와 이제 넥슨의 이제 분쟁 과정에서 뭐 크래프톤이, 어, 뭐 아이피를 확보했다, 이렇게 뭐 단순하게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제 단순하게 볼 사안은 좀 아니라는 점이 우리를 좀 고민스럽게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지난 한 이십오 년 또는 삼십 년간의 이제 게임 산업 역사를, 어, 제가 일 세대 제가 연구자이기 때문에 그동안 좀 지켜봤습니다만, 최근에 우리나라 게임 산업을 보면, 어, 절정기를 지나서 혹시 이제 하락기에 한참 지나간 거 아닌가, 어, 좀 거칠게 이걸 이야기하면 게임 산업이 이제는 이제 무너지고 있는 거 아닌가 또는 끝물이 아닌가라는 이런 정말 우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제 중국 게임사하고 관계도 그렇습니다만 중국 게임사에 대해서 최초로, 어, 경고를 했던 게 이천육 년, 지금부터 십육 년 전일 겁니다. 그래서 한참 그때 이천육 년이면 우리나라 게임이 뭐 중국 시장에서 날아다니던 시대입니다만, 어, 그때 당시부터 이미 중국 게임이 치고 올라온 조짐을 저는 봤기 때문에 한국 게임에 끊임없이 경종을 울렸습니다만, 불행하게도 그런 어떤 경종을 주의 깊게 가슴에 새겨서 듣는 사람이 없었고, 뭐 그 결과는 지금 이미 한국 시장의 절반을 중국 게임이 차지하고 있는 이 놀라운 결과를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뿐만 아니라 외적인 경쟁력뿐만 아니라 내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제 한국 게임이 최근에 이게 혹시 무너지고 있는 거 아닌가, 몰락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조짐으로 몇 가지 보고 있는 게 세 가지 정도입니다. 첫 번째가 리니지-like 게임의 범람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서로가 서로를 더 이상 새로운 어떤 아이피를 개발하는 것보다 기존에 돈 잘 되는, 특히 이제 돈을 많이 쓰는 린저씨들이 있는 리니지 유저들을 공략하고 또 그 아저씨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리니지하고 유사한 게임을 만드는 게 정답이라는 인식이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리니지-like 게임이었고, 또한 놀랍게도 소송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엔씨가 웹젠 그 소송을 어, 했죠. 그래서 알투엠이 리니지엠을 표절했다고 소송을 했고, 어, 이제 거기에서 이제 표절 이슈는 이제 그 결국에는 법원에서 판단, 판단을 하지 않았습니다만, 부정경쟁 방지법 위반 혐의로 결국 이제 그걸 법원이 인정하는 이런 대단히 좀 어떻게 보면 모순된 판결입니다만 이 판결이 좀 내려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엔씨는 카카오게임즈하고 엑셀게임즈, 아케이즈고도 어, 결국은 지금 소송을, 표절에 대한 소송을 좀 걸어놓은 상태죠. 그래서 이렇게 리니지-like가 이렇게 대규모로 특정 게임에 대해서 유사하게 좀 만든 적은 있습니다만, 어, 여러 회사들이 앞을 다투어서 리니지-like 게임을 만든 적은 지금 게임사, 게임 역사상 없습니다. 뿐만 아니고 여기에 대해서 바로 소송전으로 들어가 가지고 여러 회사를 동시에 걸었던 적도 없습니다. 이것 자체가 어, 유사하고 비슷한 형태의 제품이 나와서 어, 서로 이제 어, 자기, 그러니까 이걸 이제 cannibalization이라고 그러죠. 이제 동족 이제 뭐 잡아먹기 뭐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습니다만, 이렇게 해서 게임사가 새로운 영역보다도 어, 유사한 게임을 가지고 돈을 벌겠다는, 그리고 특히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유저를 어, 명확하게 잡아먹겠다라고 나온 적은 어, 처음인 것 같습니다. 게임 역사상. 두 번째는 결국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이슈하고 코인, 피투이 논란, 즉 사행성 이슈에 과감하게, 과감하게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언어 같고요. 정말 무모하게 또는 아무 생각 없이 덤벼들어서 어, 결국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만 벌면 된다는 그런 어떤 어, 뭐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게임에 사실은 확률형 아이템이라는 사행성 코드를 가지고 온 것 자체는 게임 산업에 대한 대단한 불행일 뿐만 아니고 많은 기업들에게 아주 대단히 놀라운 시그널을 줬습니다. 즉 어, 사행성 요소가 있더라도 결국에는 돈을 많이 버는 게 중요하고 그게 가능하다는 걸 결국 보여줬던 거고, 확률형 아이템으로. 그리고 어, 모든 회사들이 앞을 다퉈서 확률형 아이템을 도입을 했던 거고, 그 연장선 하에서 결국 위메이드는 위믹스라는 코인을 게임하고 붙여가지고 그게 마치 뭐 돈 버는 게임이라는 말도 안 되는 허황된 말로 어, 대중을 현혹하는 이런 어, 작태를 보였다는 것이죠. 이런 사행성 논란 자체가 과거에는 사실은 확률형 아이템 등등의 요소가 있다 하더라도 또는 아이템을 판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어, 사행성 요소하고 강하게 결합시켜서 게임 산업을 영위하지는 않았었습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두 번째로 보는 대단히 지금 안 좋은 조짐, 지금 게임 산업이 지금 무너져가는 두 번째 조짐으로 지금 보고 있는 거고요.
세 번째가 이, 바로 이 이슈입니다. 크래프톤이 어, 아이엠에스의 다크앤다커 아이피 계약을 했다는 것 자체는 이미 어, 우리 한국 게임 산업 내에서 상도덕이 무너져 버렸다는 걸 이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지금까지 어떤 삼십 년의 게임 산업 역사에서는 그래도 분쟁이 있는 아이피를 사는 데는 조심을 해왔었습니다. 그건 이제 무슨 말이냐면 적어도 최소한의 상도의는 남아있었기 때문에 경쟁 회사인다 할지라도 그 경쟁 회사하고 법적으로 소송이 붙어있는 또는 어, 저작권 분쟁 등등으로 갈등을 빚고 있는 그런 아이피에 대해서는 어, 상황을 지켜보고 결론이 난 다음에 뭔가 계약을 하거나 아니면 그런 어떤 아이피는 좀 피해, 피해주는 최소한의 상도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상도덕이 무너져 버렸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 그동안에 이제 넥슨의 어떤 입장 등등에서 이제 알고 있는 게 뭐냐면 결국에는 이제 다크앤다커라는 게임이 어, 초반에는 뭐 십만 명 이상의 뭐 동접자를 이제 모으고 이러면서 성공을 보였습니다. 그게 넥슨이 개발하고 있던 피쓰리라는 프로젝트에서 분명히 여러 요소들이 유출된 정황이 있었다라는 걸 어, 우리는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것들이 뭘 의미하냐면 결국에 이 기존의 한국 그 게임 산업에서 광범위하게 하나 형성되어 왔었던, 그러니까 기존에 만약 투자자를 어, 잡을 수만 있다면 기존에 개발하고 있는 어떤 프로젝트에서 게임에서 어, 아이피 등등에 관련된 소스 코드를 가지고 밖으로 나와서 그걸 새로운 어떤 게임 형태로 위장해서 개발해도 결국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크게 문제를 삼을 수 없었고, 사실 그런 것들이 관행처럼 광범위하게 확산되어 왔다는 이런 것들에 대한 하나의 경종을 울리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이제 넥슨이 이제 브레이크를 이제 걸었다는 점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상태에서 어, 명확하게 어, 미국에서 마치 그 소송이 이제 기각된 거에 대해서 그 미국에서 이제 기각된 거 내용을 좀 살펴보면 어, 이걸 왜 한국하고 미국하고 동시에 한, 하느냐라는 그 문제제기라고 이제 읽힙니다만, 이제 그런 것들이 마치 어, 다크앤다커가 마치 면죄부를 준 것이냐 일부 언론에서는 보도가 되기도 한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점에서 이, 즉, 저, 결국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미국 법원이냐 한국 법원이냐 뭐 이런 이슈를 떠나서 결국에는 다크앤다커라는 것들이 넥슨의 피쓰리라는 프로젝트를 분명히 이제 활용을 했는가라는 게 가장, 가장 중요한 초점이고, 이 부분은 결국에 이제 재판에서 이제 시비가 가려질 수밖에 없습니다만, 즉 지금 현재 그런 점에서 본다면 다크앤다커라는 아이피는 여전히 분쟁에 휘말려 있는 컨텐츠, 더구나 넥슨이라는 국내 일 위의 게임사가 걸려 있는, 즉 자신의 아이피를 또는 자신이 개발 중인 프로젝트 소스 코드를 가지고 갔다는 이런 어떤 논쟁에 휘말려 있는 것을 어떻게 크래프톤이 이렇게 덥석 물 수 있는가라는 점에서 대단히 놀라움을 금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점은 이제 크래프톤 왜 이제 이 상황을 제가 한국 게임 산업의 위기에서 세 번째의 지표로 보냐면, 이건 뭘 의미하냐면 크래프톤이 그만큼 급하다는 겁니다.
크래프톤은 그동안에 어, 출시했던 게임들이 어, 사실은 연이어서 실패를 했을 뿐만 아니고 현재 이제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핵심 글로벌 시장에서 뭐 갈만한 데는 다 갔기 때문에 결국에는 인도 시장에 어, 승부를 걸 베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 뭐 사천억을 투자한다든지 뭐 관련해서 인도 뭐 어, 관련된 뭐 아이티 회사에 투자한다든지 해서 인도 정부의 환심을 사고 결국에는 인도 내에서 한번 이제 이 중국산 게임으로 어, 오인받아서 결국 금지가 됐습니다만, 이제 그런 것들을 풀어내고 인도 시장을 개척하는 게 대단히 중요한 어떤 과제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그건 뭐냐면 기존에 이제 배틀그라운드라는 그 게임을 확장하는 것 외에는 현재 다른 대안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고 현재 자신이 독자적으로 아이피를 개발하는 역량이 없다라는 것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단히 놀라운 사례가 이번에 다크앤다커처럼 어, 대단히 어떤 논란이 되고 있는 게임 아이피조차도 확보를 해야만이 어, 된다는 이런 절박함을 크래프톤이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크래프톤 같은 이런 어떤 대단한 한국 글로벌 게임 회사가 어떻게 어떤 다크앤다커 같은 아이피를 결국에는 손에 넣어야만이 생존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인지, 그건 대단히 어떤 놀라운 발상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건 뒤집어서 이야기하면 우리나라의 글로벌 top tier의 개발사인 크래프톤조차도 결국 미래에 대한 어떤 자신감 또는 자사의 어떤 아이피하고 개발력에 대한 자신감을 잃어가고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이미 이제 배틀그라운드라는 그 십 년 가까운 이제 게임입니다만, 그 배틀그라운드는 old 아이피를 가지고 결국 돈을 벌 수밖에 없을 뿐만 아니라 결국에 자산의 어떤 개발력에 대한 어떤 확신, 자신감조차도 지금 결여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점에 있어서 바로 이 이번에 어, 크래프톤이 다크앤다커 아이피 개발 자체를, 어, 개발이 아니죠. 계약 자체를 결국 한국 게임이 무너지고 있는, 어, 한국 게임이 그 위기에 처해 있다는, 어, 또 하나의 대단히 중요한 세 번째 지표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어, 이젠, 어, 한국 게임에서, 어, 게임 산업에서 이제 상도의조차도 없는가, 그러니까 결국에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만 벌면 된, 되는 거 아닌가라는, 어, 이런 풍조가 만연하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